예레미야 삼십일 장까지 읽었습니다. 이 새벽도 주 앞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크신 은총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아, 시대는 자꾸 지나갑니다. 코로나 시대도 이제 곧 지나갈 것이고요. 홍수도 장맛비도 지나갈 줄 믿습니다. 얼마만큼 잘 참고 견디느냐, 아, 승패는 거기에 있지요. 천재지변도 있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질병도 있고 여러 가지 환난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 깨우쳐 주시고요. 우리를 좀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오게 하는 방편이기도 합니다. 아, 북이스라엘은 범죄로 말미암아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지요. 비씨 칠백이십일 년. 남쪽 유다는 역시 그것을 보면서도 깨우치지 못하고 범죄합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게 되지요. 그래서 결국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게 멸망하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들이 미워서가 아닙니다. 싫어서가 아닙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돌아오게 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 어려움 가운데 선지자를 보내고 선지자로 하여금 다시는 기도도 하지 마라, 내가 듣지도 않을 것이다, 예, 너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시금 포로에서 돌아올 것을 말씀하며 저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핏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멸망을, 저들의 고난을 원치 않는 겁니다. 속히 깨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회복의 말씀, 돌아오게 하리라는 하나님의 그 귀한 아, 말씀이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들도 고난의 때가 힘들고 어려운 때가 견디기 정말 어려울 때가 있지만 하나님 그거 지나시면 금방 또 회복의 때가 오게 할 줄로 믿습니다. 삼십 장 갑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하나님이 계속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 이 새벽에 말씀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와야 돼요. 말씀이 들려오면 배가 난파가 돼도 풍랑이 일고 그저 살아날 여망이 없어도 그래도 그 속에서 구원의 여망이 없어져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살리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백칠십오 명이 다 시원치 않은, 하나님을 모르는, 알아도 하나님을 시원치 않게 아는 그러한 사람일지라도 단 한 명의 진짜 하나님의 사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배에 탄 이백칠십오 명을 바울과 같이 이백칠십육 명 전부를 살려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남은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엄청납니다. 이백칠십오 명은요, 사도 바울 한 사람 때문에 살았음을 여러분들이 늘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살리기 위해서 이백칠십오 명을 살리신 거예요. 가이사 앞에 서게 하려고, 시저 앞에 서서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래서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화시키도록, 그래서 콘스탄틴 대제 때 정말 로마가 국교, 기독교 어, 국가가 됩니다. 엄청나게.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을 하나님이 살리시고 사도 바울 때문에 나머지 이백칠십오 명을 다 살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핏값으로 샀는데 왜 버리겠어요? 고난이 있고 환난과 핍박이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더 좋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다만 죄를 범하면 죄의 대가를 치루어야 돼요. 그냥 넘어가는 법은 없습니다. 반드시. 예. 그러나 그것은 사랑의 채찍이지요. 미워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다운 백성을 만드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하나님이 이 새벽에 말씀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절 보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책에 기록하는 이것이 그 성경 저자들이죠. 예레미야는 옆에 서기관 바룩이 있어서 기록을 해 나갑니다.
책에 기록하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심으로 예레미야는 책을 기록해 나가는 겁니다. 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것도 하나님 말씀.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시니라. 말씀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징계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날이 있게 하시지만 칠십 년이 되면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어제 새벽에 묵상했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에 칠십 년이 차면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만일 사랑하지 않으면 내버려둬요. 가서 종살이를 하고 거기서 죽든지 살든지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핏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돌이, 돌아오게 만드시는 거죠. 돌아오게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고 싶어서 돌아오는 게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하나님이 하게 하심에 따라서 가고 하게 하심에 따라서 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하는 것 같아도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이. 팔 절 보세요. 팔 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멍에가 뭐예요? 멍에는 소나 말, 짐승들에게 에, 매게 해 줌으로 인해서 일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제 자기의 자신의 의지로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멍에가, 멍에가 매어지면 주인의 의도대로 끌고 가는 거예요. 주인이 시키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자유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자유가 없는 것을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리니까 이제는 자유하게 됐다는 거예요. 포로에서 자유케 하리라. 멍에를 꺾어버리리라. 자유부인, 자유남편. <laughs> 자유롭게 되었다. 그런 의미입니다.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포박. 이게 묶인 게 포승줄 포박이잖아요. 사도 바울이 어, 유라굴로 광풍을 맞는 그 배에 타고 로마로 호송될 때에 바로 이 포박을 다 죄인이니까, 죄수니까, 에? 포박을 끊어버리겠다. 이게 자유롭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우리도 주님을 모를 때 죄로 인해서 죄의 사슬에 매어서 죄로 인해서 포박을 당했는데 주님이 우리가 그 우리의 그 포박을 다 끊어주셨어요. 그래서 자유하게 하셨다며요.
로마서 칠 장까지, 육 장, 칠 장이 얼마나 사도 바울이 괴로운 마음을 토로해요. 그러나 팔 장 일 절로 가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방을 선포하잖아요. 포성질에서 풀려진 자유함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함을 얻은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 하면서 이 어, 로마서 팔 장부터는 생활편이 쫙 나오잖아요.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뤄야 된다. 일 장부터 칠 장부터는 교리편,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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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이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멍에를 꺾으시고 포박을 풀어주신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젠 더 이상 매이지 마라. 자유해라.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가 아니면 방종이 되는 거예요. 내가 도로에 가서 내 마음대로 다 자유다 누워있으면 죽죠. 죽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예. 그거는 자유가 아니에요. 구 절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다윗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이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제 그 매였던 곳에서 자유가 없는 그러한 곳에서 다시 자유함을 얻고 평화를 얻고 너희가 행복하게 살 수 있으리라. 그런 메시지입니다. 십일 절 같이 읽을게요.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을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징계의 막대기로 채찍으로 사용했던 그들 하나님 다 멸하시고 너를 살릴 것이다. 그러나 너도 죄값은 치러야 하리라. 그러한 말입니다. 예. 내가 범한 죄는 내가 징계하는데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돌아와야 되리라. 여기 하반절에 보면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조건 용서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만큼 뼈를 깎는 아픔 속에서 회개해야 돼요. 다윗이 침상이 곰팡이가 나도록 회개했던 것처럼 이것이 바로 내가 범한 죄의 대가를 치르는 거죠. 십칠 절 가겠습니다. 십칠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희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이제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상처를 치료해서 새살이 돋아나게 하겠다. 너를 고쳐주겠다. 전에 성경은 너를 치료하여 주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도 나 여호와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치료하시고 우리의 육신의 질병도 치료해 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치료해 주셔야 완전한 치료가 되는 거예요. 의사가 치료했어도 하나님이 만져주셔서 완전하게 하셔야 돼요. 세상에는요, 하나님이 의사가 필요해서 의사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약사가 필요해서 보내신 거고요. 의약품이 필요해서 보내신 거예요. 꼭 나는 기도로만 낫겠다. 기도로 날 병이 있는 거예요. 약으로 발라서 날 거고요. 날 병이 있고요. 의사의 진료를 받아서 날 병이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다 병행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너무 한 가지로만 고집을 피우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기도로만 기도로만 하나님이 기뻐할 것 같죠? 뭐 여기 피가 나서요. 살로 째져가지고 뭐 음식을 만들다가 일을 하다가 그럼 뭐 해야 돼요? 여기 저거 발라야죠. 소독하고 예? 치료제를 발라야죠. 마데카솔이나 후시진이나 뭐 발라야지. 기도만 한다고 되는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 나가서 속골을 베고 그럴 때 제 손가락마다 이게 상처가 있는데요. 뭐 낫으로 베고 그랬으니까. 그럼 우리 부모님들이 가르쳐준 처방법이 있어요. 들에 나가면 쑥이 있거든요. 쑥을 이렇게 그 돌멩이 같은 거를 좀 찢어서 에, 에, 물이 즙이 나오게 하고 그것을 여기다 어, 대요. 그리고 풀고 잠깐 가서 먹습니다. 이게 지혈제가 돼요. 예, 예. 그게 뭐 기도만 해야 된다고, 기도만 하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금 급한 것은 지혈을 하는 거잖아요. 지혈. 하나님이 지혈시킬 수도 있어요. 저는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냥 딱 만졌는데 여기가 그냥 딱 살점이 쫙 해서 이게 다 부풀어 오르니 금방 그냥 시리고 막 저리고 막 난리가 났죠. 근데 주님이 딱 말씀하시더라고. 걱정하지 마라. 내가 치료하리라.
아, 뭐 약 한 번 바르지 않고요. 이제 그 금방 다 낫더라고요. 이게. 그런 적도 있지만 이건 어쩌다가 한번 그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일단 그렇게 되면은 가서 약 바르고 가서 이, 이거, 이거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해야 되죠. 그런 거. 여러 가지를 다 하나님이 병에 치료하시는 하나님, 고쳐주시는 하나님은 기도에서도 고쳐주시고 의사를 통해서도 고쳐주시고 또 약을 통해서도 치료하신다. 미리 예방하는 게 가장 좋다. 병행해야 좋은 것이다. 아멘입니까? 네. 그래서 병원이 있는 거예요. 병원. 약국이 있는 거고 다 필요해서. 하나님만 계시고 사람만 있다면 못 사는 거예요, 여러분. 살 수 있도록 문화, 문명, 그래서 이게 자꾸 발달되는 거잖아요. 다 그렇게 해서. 아담과 하와만 있는 에덴 동산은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거기 뭐 아파트 때문에 뭐 걱정을 하겠어요? 살 집이 없어서 자동차 빼라고 뭐 주차난이 있겠어요? 뭐 거기 무슨, 근데 재미가 없지. 둘이 뭐 무슨 재미가 있어요? 둘이. 아무리 아무리 사랑하고 아무리 좋아도 둘만 있으면 뭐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심심해서 못 살지. 심심. 그래서 하나님이 자녀를 주시는 거예요. 낳고 낳고 또 낳고 번성하고. 그래서 모여 살아요. 공동체. 그래야 재미가 있다, 그런 말이죠. 자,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사람이 살게 되리라. 회복되는 말씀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십이 절 같이 읽어요. 이십이 절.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회복되어서 이제 너희는 내 백성, 나는 너희의 하나님. 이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거든요. 이게 파괴되었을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예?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 이 관계 이거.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어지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그러니까 빨리 회개하고 빨리 돌이키는 게 가장 우선이에요. 가장 좋은 방법의 상책이란 말. 삼십일 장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자녀다운 자녀. 하나님이 이걸 위해서 계속 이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십 절 가겠습니다. 십 절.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지켜주시겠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같이 읽을게요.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아멘. 회복되고 회복되고 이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속에 살게 하는데 그 심령은, 너희의 마음은, 너희의 영혼은 물된 동산 같게 되리라. 물된 동산. 아무리 가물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물된 동산에 사는 수목은요, 다 잎이 푸르르고 꽃이 피고 열매가 잘 맺습니다. 은혜가 풍성하게 됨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에도 물된 동산에 대해서 말씀하거든요. 요즘은 물이 지금 너무 많이 넘쳐가지고 그냥 계속 홍수도 나고 산사태도 나고 그러지만, 아유, 정말 물이 무섭잖아요. 막 쓸려 내려오는 거예요. 집 같은 거 막 덮치고 뭐 다리가 막 끊어지고. 이게 적당히 있어야 모든 것이 좋지. 과자가 들어가면 과부하가 걸리면 다 아니에요. 과식도 그렇고 과음도 그렇고 뭐 이게 에, 하여튼 과자가 이게 오버된다는 거거든요. 음, 내 용량에서 오버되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오버. 용량에서. 그래서 물된 동산은 늘 하나님의 은혜 속에 풍성함, 풍족함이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며, 그럴 때 근심이 없다. 십삼 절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이제 모든 근심과 걱정과 이런 건 다 사라지고 기쁨과 감사와 평화가 넘치리라. 믿으시면 아멘. 그런 날이 반드시 오게 되리라 그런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렇게 행복한 날, 물된 동산과 같은 그러한 삶을 누리는 날이 반드시 오리라, 또 그렇게 살아야 되리라 하는 말씀이에요. 지금은 포로 중에 있지만 칠십 년이 차면 돌아와서 이러한 삶을 살게 되리라. 너희들이 그렇게 살아야 되리라 하는 말씀이죠. 삼십일 절 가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새 언약을 주십니다. 이렇게 살아야 새 언약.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요한복음 십삼 장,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삼 절인가? 거기에는 새 계명을 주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이 새 계명을 주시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새 언약을 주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삼 절 맞죠? 아니에요? 아, 십삼 장 맞아. 십삼 장 삼십사 절. 예레미야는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요한복음은 십삼 장 삼십사 절. 예, 거기는 새, 어, 여기는 새 계명, 거기는, 아, 여기는 새 언약, 거기는 새 계명. 아, 이거 자꾸 헷갈려서 큰일 났다, 이거. 에이, 육 학년이 넘니까 그러네요. 삼십이 절 가겠습니다. 삼십이 절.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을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 그들의 남편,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뭐가 된다는 거예요? 남편이 남편. 나는 하나님의 아내. 예? 하나님의 자녀도 되지만 하나님의 아내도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남편도 되고 우리의 아버지도 되시는 거예요. 북한에서는요, 아, 남편을 불편이라 그러는데, 불편. 남편이 있으면 불편하다. 불편을 <laughs> 북한에는 여자들이 다 주도권을 쥐고 한다네요. 남자들은 그저 애기나 보고 뭐 집안 살림이나 하고 해서. 그리고 아, 또 남편을 뭐나 뭐라 그러냐면은 낮전등이라 그러는데, 낮전등. 낮에 전등을 켜놔봤자 환하니까 소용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쓸모가 없다고 여긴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남남북녀라 그랬나 봐요. <laughs> 그것은 뭐 미인을 갖다 잘생긴 걸 말하는데, 아, 그 북녘 땅에서 온 크리스찬들이 대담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더라고요. 남편, 내 편이 아니고 남편. 근데 하나님은 정말 내 편이십니다. 정말 좋은 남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삼십삼 절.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 하나님이 계속 이걸 계속 말씀하시네. 계속해서.
삼십오 절 읽고 마칠게요. 삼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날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셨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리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아멘. 자, 이게 뭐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든 걸 다 내가 지배한다. 내 마음대로 한다. 내 뜻대로 한다. 뭐 비가 오고 싶어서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구름을 주시고 구름의 수증기가 모여서 내리게 하셔야 오는 거거든요. 이게 뭐 풍랑이 일어난다. 바닷속에 물, 물 생물도 살아야 되니까 뒤집어 엎고 태풍이 오게 한다. 이게 다 하나님이 필요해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하고 받아들이면서 우리는 다 대비도 하고 방비도 하고 조심도 하고 관리를 해야지. 괜히 그거 가지고 시비를 걸고 뭐 이러니 저러니 하면 안 돼요. 이게. 우리 성경을 보면 모든 것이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나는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반응을 하면 되는 거예요. 순종하고 관리할 거 관리하고 조심할 거 조심, 잘해야 될 거 하고. 그래서 늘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순종하라는 게 순종. 말씀대로 따라 살라는 거예요. 이것이 살 길이다. 이것이 바로 내가 말한 거다. 내가 네 아버지다. 내가 네 남편이다. 계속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를 벗어나면 안 돼. 그러면 그때부터 my way하고 행복이 없는 거야. 자, 오늘도 하나님이 귀한 날 주셨습니다. 말씀 순종하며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비가 내리고요. 계속해서 또 온다는데요. 많은 피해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치산치수할 수 있게 하시고요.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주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 내 남편, 하나님 내 아버지신데 하나님의 자녀답게 아내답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말씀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